네, 다음 미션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다음 미션은 hidden camera까지 했었죠. 다음은 warehouse입니다. Warehouse 미션은 받으면 될 것 같고요. 보상으로는 마크 패키지랑 이제 지상 장비 조금 주네요. 이제 마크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초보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자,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warehouse로 가라 그러죠. 어디가 warehouse냐? 여기가 warehouse네요. 저기로 이동합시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어, 여기 이 건물이네요. 카메라 반짝반짝거리죠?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 친구와 대화 한번 해주고요. 안으로 들어갑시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은 네, 마드란이란 친구가 있죠.
You lend me might help you cheat, but I have real work to do.
마드란 말 걸어서 주고
Oh, and don't mind the Orions. They're subcontractors working for me. Lots of willing hands to help.
컴퓨터들 만져줍시다. 총 여섯 개 만져줘야 되네요. 만져주고 여기도 두 개 있죠. 저도 따로 또 만져줘야 되네. 이것도, 이것도까지 만져줘야 되네. 유의합시다. <laughs> 이렇게 하면 하나. 저쪽도 만, 마저 만지고 가야겠네. 둘. 아까 안 만지고 간 거.
만져주고요. <clears throat> 저쪽 안에 카고 먼저 들어갔다 올까? 오케이. 자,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카고 하나 더, 두 개 남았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다시 나가서 오른쪽 거 마저 합시다. 자, 다시 매드론한테 돌아갈게요. 하, 함선. 이 제일 작은 크기의 함선인데 함재기 아닌가 이거? 거의? <laughs> 에스코트인가? 도착. 말 걸어줍시다.
So, you checked the manifests? And the crates?
다시 갔다 오래요.
Ah. <laughs> I knew I should have gone with you. And then I could have explained that the more valuable supplies are in a secure storage unit. You can't be too careful, you know. Someone might be trying to steal something. Here, let me open the secure area.
도착.
It's at the far.
Scan area 하면은 뭐가 나오죠?
Well enough alone, couldn't you?
우리 국민 콤보 갈겨주고요.
Your control.
아이씨, 드로킹 뭐야. <laughs>
Trying to upset my Hiroki, and they want to have a discussion. Enjoy.
역시 총은 중화기지. 갑자기 습격했어요. 이제 매드, 매드런이 있는 곳에 다시 가, 돌아갑시다 우리.
친구들 데미지가 많이 아픕니다. 헌터 놈들. 오, 와, 죽었어. 얘들아 살려줘. 헌터 애들이 근접 데미지가 발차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조심합시다. 치료하면서. 스토커 온다. 씨, 미친. 어, 안돼, 오지마. 방사능이나 먹어라 이놈들. 뿜뿜. <clears throat> 어, 스토커 개무섭네. 뭐야 얘네. 반각. 방사능 뿌려주고요. 난 자일 써야겠다. 도트일. 도트일 먹고 빠방. 오케이, 컷. 애들 하나 있는 곳에 빨리 갑시다. 가다가 이제 스토커가 갑자기 나타날 수 있어요. 얘네 투명화 상태라. 저 앞에도 있네요. 헌터랑. 어? 얘네 어디 갔어? 데이터 해주고 사커킥 주의. 방어막 좋고요. 방사능 뿌리고 보디가드 다 처리해 줍시다. 어우, 너무 아파. 힐. 갑자기 죽방 때리진 않겠지. 악! 보디가드 캡틴 너무 세잖아. 얘들아 살려줘. 오케이. 잡고요.
이렇게 다 부활시켜주고 자일하고요. 광역힐 한번 먹여줍시다. 쟤들이 마지막인가? 방사능 공각, 공각 봐가지고 혼자야. 여기 있네, 한 마리. <clears throat> 마저 잡아줍시다. 여기서 웨어하우스를 나가면 되네요. 얼른 나가자. 아, 이거 누르면 되네요. 나가줍시다. 나왔죠? 앞에 이 친구한테 보상 받으면 되네요. 뭐 받으면 될까? 음, 저희는 지금 갑옷이 육 등급. 어, 등급이 높긴 하네. 슬슬 방어력이 딸리긴 하는데 일단 쉴드, 쉴드가 급하네요. 쉴드 먼저 받을게요. 쉴드 바꿔 끼워주고, 네, 그럼 웨어하우스 클리어입니다. 경험치가 별로 안 되네요. 짜요. <laughs>